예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사이퍼즈의 김깨이깨라고 합니다. 제가 오늘 해볼 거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에 이런 게 많아요. 러닝 박스, 뭐 trivia cost, 의세 상자 두 개도 있고 뭐. 여기서 만약에 원더가 뜬다면 제 인생은 역전할 수 있습니다. 이 아이디 지금 오티피 걸렸거든요. 지금 여기서 그냥 먹고 째버리. 아, 아니 이천육백 개라. 하여튼간에 여태까지 찐 거는 뭐 병신이니까. <coughs> 그래요. 일단은 하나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아흥! <laughs> 망했어, 좋아요. <laughs> 근데 하나 망했고, 제일 작은 게 이제 확정으로 뜨는 거예요. 의대생 상자. 이거를 한번 까봐야 돼요. 하나, 둘, 셋, 오, 넷, 어, 씨발. <laughs> 창렬입니다. 음, 도보 뽑았습니다. 방금 보셨나요? 제가 아까 엄청난 기가 막힌 걸 하나 뽑았거든요. 이야, <laughs> 씨발. 화이트 르블랑의 도보의 수호자. 이거 간지템이죠. 이거 꼭 끼세요. 이거랑 어 이제 제일 작은 게 의대상자 두 개. 하나, 응, 안 나와? 응, 기대하지 마. <laughs> 어, 이제 확정으로 뜨는 건가 이건? 이제 이거 두 개는 확정으로 뜨는 건가? 이거 두 개는, 두 개는 확정으로 뜨는 거예요? 여러분들 이거 얘기를 해주세요. 이거 두 개 확정으로 뜨는 겁니까? <laughs> 확정으로 떠요? 그러면 제일 작은 거부터. 하나. 오, yes. 오, yes. 오, 예. 오, 오, yes, Jesus. 어, 일단 개이득인 거 하나 뽑았고요. 하나. 오. 어. 오. 오. 오, 오, 오. 아, 씨발, 남, 남 잘 되니까 눈꼴 시린다. 오, 인생은 한 방. 보시면 알겠지만 인생은 한 방입니다. 수고하세요.